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정규입니다. 저는 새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더 다양한 브랜드들, 그리고 지금 같을 때 조금 맘 놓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정말 괜찮은 브랜드를 찾기 위해서 지금 벌써부터 봄 쇼핑을 시작을 했어요. 지금 새해 초인데 지출이 진짜 어마무시합니다. 그래도 또 다양한 브랜드를 찾을 수 있고 좋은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릴 수 있기 때문에 또 설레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또 야무지게 한번 쇼핑을 해봤는데요. 오늘 쇼핑 주제는 바로 흑청 데님입니다. 개인적으로 코디할 때 가장 많이 활용하는 데님을 생각을 해보면 크림 데님이랑 그리고 흑청 데님이라고 생각을 해요. 흑청 데님에 제가 손이 많이 가는 이유가 이 컬러 자체가 블랙 계열이다 보니까 어떤 컬러를 매치해도 잘 어울리는 색깔이고요. 그리고 또 그렇다고 너무 검정색은 또 아니다 보니까 all black 코디를 할 때도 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컬러여서 저는 개인적으로 코디가 조금 어려우신 분들에게는 이 흑청 데님은 진짜 치트키 아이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괜찮은 흑청 데님들 한번 소개를 해드리면 좋겠다 생각이 들어서 정말 따지고 따져서 이 4가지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거의 핏별로 한번 구매를 해봤고 뭐 가성비부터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는 데님까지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한 제품들 장단점 솔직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코디 치트키 아이템 흑청 데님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로 리뷰한 흑청 데님은 바로 무탠다드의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 washed 블랙 컬러입니다. 정가는 49,000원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31,000원대에 구매를 해봤고요. 사이즈는 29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입었을 때 이런 디자인과 이런 실루엣을 보여주는 흑청 데님이에요. 딱 그냥 깔끔하죠. 사실 이런 기본템을 구매할 때 나는 실패하고 싶지 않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가장 떠오를 수 있는 브랜드가 사실 무탠다드예요. 워낙 고객들의 데이터도 많고 큰 자본력을 바탕으로 대량 생산을 하다 보니까 확실히 가성비에 있어서 제품력에 있어서는 나쁘지 않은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흑청 데님 첫 리뷰 제품으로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기본템으로 무탠다드 제품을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제가 입었을 때도 딱 정말 기본적이고 깔끔한 핏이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할인가로 구매를 해서 31,000원대에 구매를 해본 데님인데 가성비의 데님들은 포장을 뜯었을 때 특유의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이 무탠다드의 제품은 냄새가 거의 안 나요. 그리고 옷의 봉제 퀄리티도 상당히 준수했습니다. 다만 가성비에 초점을 둔 데님이다 보니까 리벳이나 캔톤에는 이런 로고 디테일 같은 거는 다 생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가죽 택도 없습니다. 그래도 지퍼는 YKK 지퍼에 이렇게 정품 택까지 붙여져 있어요. 그래서 이 데님은 완전 딱 기본, 그 중에서도 좀 깔끔한 스트레이트 핏을 구매 고려 중이신 분들에게 실패 없이 구매하기 딱 좋을 만한 데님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올해 와이드도 좋지만 워낙 와이드가 국민 핏 되다 보니까 이런 스트레이트핏, 깔끔하게 떨어지는 핏들이 요즘 되게 땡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데님을 좀 깔끔한 스타일링, 이런 스타일링으로 많이 입을 생각이고요. 특히 지금같이 겨울에 좀 깔끔한 핏의 코트에 이 흑청 데님 딱 매치를 하시면 all black 코디를 하셔도 블랙과는 조금 차별화된 컬러를 느낄 수가 있어서 포인트 주기 딱 좋으실 거예요. 첼시 부츠 딱 신으시면 진짜 깔끔합니다. 그래서 기본형 데님 찾으신다면 가성비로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리뷰해볼 흑청 데님은 바로 페이탈리즘 브랜드의 베일리스 와이드 블랙입니다. 정가는 88,000원인데 저는 할인을 적용받아서 57,000원대에 구매를 해봤는데 지금 상세 페이지 들어가니까 39,000원 정도로 돼 있더라고요. 저는 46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고 제가 입었을 때 이런 실루엣과 이런 디자인을 보여주는 흑청 데님이에요. 이 페이탈리즘이라는 브랜드는 워낙 가성비 바지 맛집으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브랜드일 거예요. 댓글로도 페이탈리즘의 데님들을 많이 리뷰를 해달라는 요청도 있었었는데 제가 페이탈리즘의 데님들을 많이 소개를 못 해드렸던 게 제품은 정말 좋거든요. 근데 기장이 저한테 잘 안 맞아서 소개를 못 해드렸던 팬츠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역시나 이 데님도 총장이 105cm인데 제가 다리가 짧아서 그런지 이 모델이 입고 있는 이런 핏은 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조금은 아쉬워요. 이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밑위에 tuck point 하나 없는 굉장히 기본적인 디자인 형태를 띠고 있어요. 다만 디테일 쪽으로 들어가면 조금 다른 부분들이 보이는데 이 벨트 라인의 소재를 덧대서 이 포켓 디테일로 만든 디테일과 그리고 후면부에 보시면 이 벨트 라인부터 아래로 절개로 내려오는 이 디테일이 있다는 게 이 데님에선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뒷부분에 포켓 보시면 이렇게 흰색 레터링이 딱 박혀져 있고 그리고 페이탈리즘의 검정 가죽 택이 딱 박혀져 있습니다. 그리고 완전 가성비를 위해서 디테일을 포기하지 않고 이 리베카 캔톤에 이렇게 로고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는 것도 좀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지퍼는 YKK 지퍼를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단점이라고 한다면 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포장을 제거했을 때 이 특유의 냄새가 조금 강하기는 해요. 그래서 좀 여러 번 입어보면서 냄새를 조금 빠셔야 될 것 같고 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면 100%에 12온스의 두께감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12온스 치고는 소재가 굉장히 탄탄한 느낌, 조금 두꺼운 느낌이 들어서 입었을 때 주름이 칼주름이 져요. 그래서 이런 칼주름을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한테 불호일 수도 있는 데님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이 페이탈리즘의 데님은 전체적으로 모든 부분이 만족스럽지만 모델처럼 예쁜 핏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기장을 수선하고 활용하시면 좋을 만한 데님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우리가 이런 데님류, 흑청 데님류를 구매를 할 때 가장 고민스러운 부분이 바로 이염일 거예요. 이 흑청 데님들이 이염에 조금 취약할 수밖에 없는데 이 데님은 이염이 최소화된 원단을 활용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이렇게 물티슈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이 정도의 이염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데님은 총평을 하자면 저는 할인가로 5만원대에 구매를 했지만 지금 39,000원대에 구매를 한다면 가성비로서는 굉장히 무지막지한 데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 부자재 디테일이라든지 그런 부분에서는 완전 기본형 데님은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의 할인가라면 아주 좋다. 살짝 와이드한 핏의 칼주름 좋아하시는 분들, 그러신 분들 진짜 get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핏도 너무 과하지는 않지만 와이드하게 빠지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겨울에도 좋지만 좀 아우터가 얇아지는 봄에 원탑과 함께 1대1 매치하시기에는 너무 좋은 핏을 가지고 있어서 봄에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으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리뷰해볼 흑청 데님은 바로 일꼬르소 브랜드의 플레어 데님 팬츠 블랙 컬러입니다. 정가는 95,000원대인데 저는 할인을 받아서 61,000원대에 구매를 해봤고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입었을 때 이런 핏과 이런 디자인을 보여주는 흑청 데님이에요. 와이드가 국민 핏이 돼버린 지금의 플레어 데님의 실루엣은 뭔가 조금 더 특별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어가지고 플레어 데님이 요즘 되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이 데님은 제가 입어보기도 전에 살짝 만져만 보고 와우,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일단 이 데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 제품명처럼 플레어 핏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부츠컷의 특징처럼 무릎부터 이제는 밑단이 조금 늘어나는 그런 핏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플레어 데님 하면 예전의 핏을 생각해서 완전 나팔바지 같은 그런 느낌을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지금 제가 입은 거 보시면 플레어 데님이지만 그 정도의 딥한 느낌은 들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딥하지 않게 뭔가 와이드한 느낌으로 조금 다가가기 쉽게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입문자분들도 플레어 데님 입문하기에는 딱 좋을 만한 핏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디테일적인 포인트로 들어가 보면 이 데님은 전면부와 후면부에 은은한 컬러감의 hand brush washing이 들어가져 있어서 약간 빈티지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미디 쪽에는 이렇게 cat brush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밑위에서도 이제 과하지 않은 포인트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아까 제가 만져보면서 참 잘 만들었다라고 느껴졌던 게 바로 이 소재감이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구매한 흑청 데님들은 만져보면 굉장히 거친 느낌이 많이 드는데 이 데님은 뭔가 코팅이 조금 입혀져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소재감이 조금 부드럽고, 그리고 입었을 때 자체도 실루엣이 막 칼같이 이제 주름이 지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내추럴한 느낌이 드는 그런 소재였어요. 그리고 이제 부자재 디테일도 보면 뭐 캔톤 리벳의 로고 디테일도 다 들어가져 있고요. 역시나 YKK 지퍼를 활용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가죽 태그는 없습니다. 그리고 만듦새에 있어서는 역시 워낙 대기업 브랜드다 보니까 확실히 준수한 부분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뭐 가격 대비해서 뭐 하나 뺄 게 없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저한테는 너무나 좀 마음에 들었던 데님이었어요. 지금 같은 겨울에는 이 플레어 데님이 하단의 통이 좀 크다 보니까 헤비한 아우터와 입었을 때는 조금은 안 어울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봄이 오면 딱 얇은 자켓이나 이런 니트와 함께 코디하는 걸 또 상상을 해봤고, 빨리 봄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리뷰해볼 흑청 데님은 바로 아웃스탠딩 브랜드의 서티스 cinch back selvage wide 데님 팬츠입니다. 저는 할인을 받아서 90,000원대에 구매를 해본 데님이고요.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고 제가 입었을 때 이런 디자인과 이런 실루엣을 보여주는 흑청 데님입니다. 이 데님은 셀비지 데님이에요. 그래서 사실 어느 정도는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데님입니다. selvedge가 워낙 탄탄하고 방식 자체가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 데님은 제품명처럼 30년대 후반에 데님 팬츠 모델들을 기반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핏은 wide straight fit으로 힙부터 밑단까지 넓게 직선으로 타고 내려가는 핏이 특징인 팬츠입니다. 이 데님은 그냥 딱 볼 때도 만져볼 때도 selvedge다 보니까 두툼하고 엄청 탄탄하다는 게 그냥 딱 느껴지는 그런 데님이에요. 13.7온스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앞선 새 제품보다 훨씬 두꺼운 소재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촉감 같은 것도 최대한 그 originality의 감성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었다고 합니다. 완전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이게 두께감이 상당히 두툼하고 단단하다 보니까 입었을 때 그 주름이 굉장히 볼드하면서도 칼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 데님도 역시 주름이 칼처럼 두껍게 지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께 조금 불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셀비지 데님의 약간 시그니처라고 할 수가 있죠. 이렇게 밑단을 걷으면 이 흰색과 빨간색 스티치 요게 딱 느껴져서 너무 예뻐요. 이 데님은 밑단을 다 내려서 입는 것도 예쁘기는 하지만 살짝 걷어서 이 부분에 포인트를 줘서 입으면 훨씬 더 이쁘실 거예요. 그리고 디자인적인 디테일들을 한번 살펴보면 빈티지한 디테일들, 디자인들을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이 여밈도 이젠 지퍼가 아니라 버튼 플라이 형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사실 이게 좀 소변 눌 때 되게 불편하기는 한데 또 이 빈티지한 오리지널 감성이 또 들어가져 있어서 넘겨버립시다. 그리고 이 팬츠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이 후면부에 이 cinch back 디테일이 들어가져 있어서 벨트 없이도 활용할 수가 있는 데님 디자인이에요. 이 디테일 자체가 굉장히 빈티지한 감성도 느껴지게 하면서 또 실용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부분이어서 이 팬츠에서는 가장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후면부에 이렇게 빈티지 태그도 딱 달려 있어서 이 데님의 빈티지한 감성들을 굉장히 많이 넣으려고 노력했구나라는 부분들이 곳곳에서 보여집니다. 그리고 핏은 보시면 전체적으로 굉장히 와이드한 느낌, 그리고 스트레이트 핏으로 툭 떨어지는 이런 느낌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느 정도 빈티지한 무드 좋아하시면서도 이런 여유로운 와이드 핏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딱 좋을 만한 데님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두께감 자체가 여름에는 좀 적합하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부터 봄, 가을에 활용하시기에 딱 좋을 거예요. 그냥 오버한 상의들과 매치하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저는 봄에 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조금 클래식하거나 빈티지한 느낌으로 코디를 하거나 아니면 럭비 셔츠들과 딱 매치를 해서 한번 이렇게 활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저는 셀비지 데님치고는 가격대도 상당히 나쁘지 않은 데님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빈티지한 느낌 그리고 셀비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가성비로 구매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코디 치트키 흑청 데님 쇼핑 리스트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진짜 흑청 데님은 자신에게 잘 맞는 데님 하나 정도만 갖고 계셔도 정말 코디할 때 너무 든든해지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흑청 데님이 아니더라도 자신만의 흑청 데님은 하나 정도는 찾으시면 너무나 좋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가 또 이런 흑청 데님 말고도 정말 잘 활용할 수 있는 치트키 아이템들 쇼핑 리스트 또 준비해서 돌아올 테니까요. 많이 많이 또 봐주시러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흑청데님 쇼핑 리스트는 여기까지고요. 패션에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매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